오른 1렙 뭘까? 아, Q구나. 아니, 벌써 죽어? 뭐야, 봇.
누구의
아니, 서포 이즈한테 지면 어떡해. 정글이 리신. 아, 뭐야, 정글 미러전이네. 초시계 들었네.
골치 아픈 일이 있으면
Top도 솔킬. 집 가야지. 리신 top. 오케이, 버텨보라는 정글러의 명령이 나왔다. 이거 개꿀이다. 오른 피 많이 빠졌다. 이거 먹으면 6렙 된다. 오케이, 들어왔고. 들어가. 6렙인데 들어오네. 나이스. 방패 뜯었고 리신 top이야. 이거 죽겠다. 더블 킬인데? 오른 왜 아직 5렙이냐? 안녕. 오른 궁 빠졌고. 뭐야, 드분이 이즈한테 진다고? 대단한 드분인데? 방패 하나 더 먹자 이거. 뭐야, 너무 편해 게임이. 이거 가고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응? 뭐야, 땄어. 저 여진 아니었으면 죽었다. 리신 안 보여 top에서. 내려간 것 같은데?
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야. 집중시켜야지.
더블 킬. 아, 쓰레쉬 뭐야. 괜찮아, top이 터졌어.
전문과 실력, 그게 최고지.
근데 이래도 졌단 말이지, 매번. 진짜 신기한 라인이야, top은. 이렇게 해도 져. 오케이, 방패 다 먹었다. 이거 12분에 트포 나오겠는데?
이런 상황의 승리는 질색이야.
오른 안녕? 아, 이래 문제다. 땄네, 러브샷.
저들의 묘비명을 주는
잘가. 이거 서열정리 끝났다. 제일 잘 큰 이렐리아 딴 거면은 끝난 거거든? top을 계속 푸시를 해야겠다. 오른을 아예 병신 만들어 놔야지. 뭐해, 오른. 나팔도 못 보고 죽었죠? 또 왔네, top에. 아, 무빙이란 거지, 이런 게. 이거 안 돼, 안 돼. 너무 많아, 여기.
좀 지저분해.
이렐까지 온다.
솜씨는 깔끔.
이거 따자. 이렐 왔거든. 안 되겠다. 이거 안 된다. 너무 많은데 우리 쪽 아무도 없어.
몸은
이래 봐, 이래. 이거 럭스랑 같이 미드 밀고.
질문과 실력.
오케이.
이런 식으로
오케이, 미드 밀고 오른까지 땄다. 빼자, 이제. 전령도 들이박았으니까.
킹코드
아이고, 집 끊으려다가 목숨이 끊어질 뻔?
카이사 잡고 바론 쪽을 해도 되지 않을까 이거? 집 가서 이거 쿨감템 사고. 오케이, 다 잘랐다. 카이사는 안 잡을래. 쓰레쉬가 놀아주기만 해도 이거. GG. Super carry인데? Super carry? 아, 오랜만에 캐리했네. 퍼펙트 게임.